왕실 서고에서 봉혼서가 울렸다. 지난 수백 년간 전설로만 전해온 천원결계의 이상감지를 한 것이다.
삼막 여욱, 궁 안에서 수상한 기운 감지. 왕실 깊은 곳, 어젯밤 본 정체불명의 소녀. 귀혼을 제압한 기묘한 기운. 그리고 그 손끝에서 뻗어나온 감응의 파장. 무엇보다도 낯익은 눈동자. 잊은 줄 알았던 이름 하나가 머릿속에서 뭉개졌다. 그 순간. 서고의 끝자락, 봉혼서가 봉인된 방의 돌문 너머에서 갑작스레 진동이 퍼졌다. 바람이 없는 공간에 파문이 번지고 여욱의 입술이 저절로 굳었다. 그는 낡은 고서를 집어들고 문틈 사이로 귀를 기울였다. 속삭임. 무언가가 틈 너머에서 말을 걸고 있었다. 열지 마라. 아니, 열어야 한다. 모두가 알게 될 것이다. 두 겹으로 겹쳐진 음성. 마치 살아있는 듯한 봉인의 기운이었다. 여욱은 손을 뻗었다가 멈췄다. 이 기운은 분명 누군가 외부에서 영향을 주고 있었다. 그는 돌아서며 중얼거렸다. 결계가 무너지고 있어. 자신도 모르게 그 말을 내뱉은 순간 발밑 바닥의 성문 틈에서 희미한 푸른 연기가 올라왔다. 그것은 천원결계가 이완될 때만 드러나는 징조였다. 여욱의 눈동자가 크게 흔들린다. 그는 곧장 왕실 회합을 요청하기로 결심한다. 하지만 그보다 먼저 그 소녀를 다시 찾아야 했다. 그녀만이 이 틈을 본 유일한 자였으니까. 사막 강철 여리 등장. 하늘을 가로지르는 옥빛 구름 위 사방 기암절벽이 천공을 향해 솟구쳐 있다. 그 한가운데 세상과 단절된 듯 고요한 초록빛 정원이 있다. 꽃이 피고 바람이 살며시 흐르는 이곳은 강철과 여리가 은거 중인 신선계의 은신처다. 여리는 눈을 감고 앉아 바람 속에서 흐르는 기류를 느낀다. 이내 그녀의 눈동자가 떨리며 갑작스럽게 뜨인다. 강철. 지금 느껴졌어요. 여리는 손을 뻗어 공중에 떠있는 푸른 물결을 감응한다. 강한 기류예요. 아주 맑고 선한데 안에 파르르 떨고 있어요. 이건 감정이에요. 상처받은 아이의 감정. 강철은 옥 위에 반쯤 누운 채 졸고 있다가 눈을 뜬다. 청령인가? 여리는 입을 다물지 못한 채 고개를 끄덕인다. 어떻게 알았어요? 강철은 웃으며 도랑아리에서 묵은 호리병을 꺼내면서 말한다.
그 아이 태어나던 날 이걸 함께 묻었지는데 이것이 반응을 하네. 그가 꺼낸 것은 귀혼병. 오래전 귀혼의 기운을 봉인해둔 병이다. 그러나 지금은 희미하게 떨리며 빛을 낸다. 청령은 우리와 같은 피를 타고났어. 혼을 감응하고 기억을 끌어안고 그리고 구원하려 하지. 여리가 떨리는 손으로 병에 손을 얹으며 말한다. 이 병이 흔들린 건 청령이 그 기운을 감싸 안으려 했기 때문이겠네요. 그렇지. 우리 마누라 잘 아네. 하하. 그나저나 위험하겠군. 하지만 우리가 개입하면 그 아이의 운명이 흐트러져. 그럼 그냥 지켜만 볼 거예요? 강철은 잠시의 정적을 가르며 미소 짓는다. 지켜만 보진 않아. 우리는 구름이 되어 도울 거야. 하늘에서 한 줄기 구름이 풀리듯 뻗어나가고 그 위로 두 사람은 나란히 앉아 천천히 하늘 저 멀리 청령이 있는 방향을 바라본다. 여리는 강철에게 살며시 기대며 우린 늘 그래왔지. 누구도 모르게 곁에 머물면서. 강철은 여리의 손을 조용히 잡는다. 그들의 머리 위로 붉은 해가 기암절벽 너머로 서서히 떠오르고 구름은 이승을 향해 흐르기 시작한다.
결계 이상의 검혼서가 반응을 하고 청령과 강철여리가 감응을 합니다. 과연 그들의 힘으로 결계는 통제될 수 있을까요?